아이, 깜짝이야, 씨. 김 과장. 아, 나야 뭐, 지금 맞박 찾는데 아주 그냥 얼추 온 힘을 다하고 있지. 서이사가 뭐? 뭐? 얼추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 겁니까? 서이사가 총에 맞았다고요?
송학수를 죽인 진범은 서이사였고 그걸 증언해줄 조수남은 경찰에 검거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박태규 씨는 누명을 벗을 수 있을 겁니다.
정말 자유의 몸이 되는 겁니까? 제가 독립을 맞은 독립운동가가 딱 이런 기분이었을 거야. 내가 모르는 사이에 그 엄청난 일이 막. 아, 나 근데 좀 서운하려고 그러네. 나만 빼고. <laughs> 그래서 죽었습니까, 서이사?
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뭐로 다녀?
지금 수술 중일 겁니다.
그럼 조수남이는?
경찰에서 조사받고 있습니다. 그들은 이제 끝났습니다.
아니, 내가 볼 땐 끝난 건 얼추 아무것도 없습니다.
그게 무슨 말입니까?
그러니까 내 말은 지금부터 집중해야 된다는 말입니다. 서이사가 범인이라는 증거 조수남이 입 말고는 없는 거죠.
그런데요.
조수남이 없으면요.
그게 무슨...
그러니까 조수남이 입이 사라지면요. 그 무술이 출중하시다고 자꾸 깜빡하시는 모양인데 그림자 놈들 만만한 놈들 아닙니다. 절대로. 살벌하게 무섭고 얼추 못할 짓이 없는 놈들이라고요. 내 경험상으로 말씀드리자면 조수남 지금 얼추 위험합니다. 입을 막거나 무슨 조치가 있을 거라고요.
조수남은 지금 경찰에 있는데 왜 그런 위험한 일을 벌인다는 겁니까?
세력건설 200억. 내 생각엔 그림자 놈들도 무섭지만 그 뒤에 놈들은 얼추 더 공포스럽지. 200억도 그놈들한테 흘러간 거 아니야. 그렇죠. 그 정도 돈이 걸려있는 일이라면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? 김 과장도 그동안 그놈들 겪었으면 얼추 통밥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잠깐만. 그래서 미숙 씨는 우리 미숙 씨 어디 있는지 물어봤습니까? 어?
죄송합니다.
아니, 왜? 아니, 미숙 씨, 미숙 씨 어디 있는지 제일 먼저 물어봤어야지. 아니, 내가 그동안 저 김 과장 일을 이렇게 열심히 돕고 있는데.
죄송합니다. 제가 급히 가봐야 돼서.
아니, 왜, 야, 너, 아! 어머, 내가 저거 어디.
OCN 감성액션 아름다운 나의 신부.